안녕하세요, 둘리들 공실이에요. 오늘은 주말이니만큼 먹뷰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먹어볼 제품은요, 짜잔! 밀큐어! 너무 귀엽죠? 이게 GS25C에서만 구매가 가능하고요. 2,500원인데 4월달에는 2,000원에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밀큐어가 뜻을 찾아보니까 milk 플러스 피규어, 그래서 우유와 피규어가 들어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예전에 GS에서 무민 콜라보로 나온 우유 있었잖아요. 제가 그때도 그 피규어를 모은다고 3통인가 4통인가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이번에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밀큐어 체리 우유, 슈크림향 우유, 초코타르트향 우유 이렇게 세 가지 맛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피규어 먼저. 저는 보지 않겠어요. 뭐예요? 뭐야? 도대체 어떤 피규어가 들어있을까? 코니가 이렇게 반쪽 하트를 들고 있어요. 반대쪽이 나와야 하나의 세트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일단 피규어부터 다 뜯어보도록 하죠. 이게 랜덤으로 안에 피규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맛은 세 가지인데 6가지의 피규어가 들어있대요. 다른 거 나왔으면 좋겠다. 제가 어떤 리뷰를 보니까 전부 다 오른쪽에 하트를 든 코니가 나와서 손으로 만졌는데 또 오른쪽에 하트를 든 코니가 나왔어요. 왠지 불안한 느낌은 뭘까요? 마지막! 뭔가 징조가 좋지 않아. 뭐야 이게! 모두 다 오른쪽에 하트를 든 코니가 나왔습니다. 이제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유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슈크림 향 우유. 예전에 무민 나왔을 때도 이런 식으로 나왔었거든요. 이 우유에 뚜껑이 있어가지고 먹고 나중에 또 먹을 수도 있고 이래서 편리하더라고요. 생크림 향 나요. 컬러는 그냥 일반적인 우유네요. 흰 우유. 덜 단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녹인 맛이에요. 근데 저는 우유가 조금 밍밍해가지고 우유 그 자체 생우유는 잘 못 먹거든요. 먹어도 딸기 우유나 뭐 초코 우유나 커피 우유를 먹는데 이건 좀 단맛이 있어서 우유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클리어! 체리 우유 먹어볼게요. 딱 벚꽃 색깔이네요. 연한 분홍색의 우유가 들어있고요. 향은 진짜 그 체리 향이 나요. 이것은 체리 블라썸 그 샌드위치와 체리 주빌레 그 향이 납니다. 이게 약간 부르르 떨리는 그런 맛이에요. 체리 우유긴 한데 약간 꽃잎 향이라고 해야 되나? 처음 먹었을 때는 살짝 거부감이 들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이 슈크림 맛이 가장 맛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초코타르트 향 우유. 초코타르트 향이면 이것도 그냥 향인가? 코코아 파우더가 들어있고 슈크림 향, 초코타르트 향, 연유 향이 들어갔습니다.
요즘 날씨 너무 춥지 않아요? 오늘이 4월 7일이거든요. 어제부터 비 오고 너무 추워진 것 같아요. 왜 봄이 안 오니? 이거는 코코아 향이 납니다. 코코아에 살짝 우유 탄 그런 milk 코코아 같은 느낌? 오, 막 엄청나게 진한 그런 초코 우유는 아니고요. 너무 맛이 약하지도 않고 너무 진하지도 않고 딱 중간? 근데 좀 초코의 단맛보다는 살짝 뒤에 쓴맛이 있는 것 같은데? 좀 쌉싸름한 맛? 단맛 뒤에 살짝 뭔가 모르게 쌉싸름한 맛이 같이 있어요. 세 개 중에서는 가장 무난한 맛이에요. 자, 오늘 이렇게 GS25시 밀큐어 먹어봤는데요. 오늘은 지금 머릿속에 피규어밖에 없어요. 똑같은 피규어만 3개 뽑다니. 내가 커튼 떨어질 때부터 알아봤다. 여튼 맛은 요 세 가지 중에서 요 두 가지는 괜찮았고요. 저는 요거는 조금 아쉬웠어요. 좀 약간 거부감이 드는 그런 향과 맛이라서 이거는 안녕? 그래서 이 나머지 두 가지는 제가 저 피규어 반쪽을 찾을 때까지 한번 꾸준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둘리들, 우리 또 다음 먹뷰에서 만나요. 안녕!